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13교구와 반석교구를 담당하는 서철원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은혜롭게 봉독하신 마태복음 6장을 근거로 오늘 특별히 주기도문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6장은 우리가 소위 성서 중의 성서라고 하는 우리 산상수훈의 가장 중심된 내용이 담겨져 있는 본문입니다. 특별히 그 중심에는 주기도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조적인 배치 자체도 아마 저자인 마태가 또 원저자인 성령께서 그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하고자 하는 배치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 주기도문이 굉장히 우리한테 중요한 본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문입니다. 결국은 무엇입니까? 기도는 우리가 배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잘못 구하여서 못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배워야 되는데 주님이 이렇게 온전한 기도의 그 본을 알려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또 삶으로 이어지는 그 삶의 모습이 성숙과 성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도문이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주기도문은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된 그 자녀된 정체성에 대한 그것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의미로서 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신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기도문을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러한 기도를 우리가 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면서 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은 이렇게 나오죠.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기도문의 첫 구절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기도를 해야 되는가? 우리의 기도의 대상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누굽니까? 이방신이 아니에요. 세상의 사람들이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인 줄 믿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고 해서 하늘이라는 이 뜻은 어떤 것을 상징할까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상징하고 초월에 계신, 우리와는 다른 차원에 계신 그런 전능하신 신의 의미를 담아서 하늘에 계신이라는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런데 아버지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씀으로써 거리가 참 멀었다가 아버지라는 표현으로 굉장히 친밀해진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건 뭐냐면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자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할 때 멀리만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와 너무나 가깝게 계시는 아버지와 같은, 아람어로 보면은 아빠거든요. 아빠와 같은 아주 친밀한 친숙한 우리 가족으로서 관계로서 그분을 부르고 그분께 기도하라고 하는 그 기도의 대상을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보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나왔어요. 자, 실제적으로 첫 번째 기도는 뭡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기도를 하라는 거죠. 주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뭐라고 요구하셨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럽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첫 번째로 구할 것은 거룩함입니다. 성경에 보면 십계명에도 이렇게 말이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지 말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 거룩하신 분 앞에서 우리 역시 그 거룩함을 훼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말과 행동과 우리의 습관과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거룩함을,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첫 번째로 주기도문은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바로 이어서 나라가 임하시오며라는 나라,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라고 하는 이 뜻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기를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왜 임하도록 기도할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된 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된 나라는요, 하나님이 명하시면 그대로 순종하고 순복하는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풍랑을 잠잠케 하시면 잠잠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질병을 쫓아보내시면 질병이 떠나가야 되는 거예요. 모든 세상 만물이 하나님 앞에 복종하고 엎드리는 나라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통치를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거룩해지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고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데, 그러려면 하나님의 나라가 결국 하나님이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의 주인 되어 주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실 때에 우리가 거룩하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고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주기도문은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라는 표현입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여러분 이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하늘에서는 하늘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선한 것이죠. 거룩한 것이죠. 영광스러운 것이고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는 거예요. 정의와 공의가 하수와 같이 흐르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 민족 인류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거룩함이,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이라면 반드시 기도해야 되는 기도 제목이라는 것을 성경은 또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는 말씀이죠. 우리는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양식을 구해야 되죠. 그런데 우리가 먹는 1차원적으로 육신의 양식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게 하나님 나라의 자녀된 그 정체성에 대한 기도이기 때문에 영적인 것을 빠뜨릴 수가 없습니다. 결국 우리에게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영적으로도 육적으로도 우리에게 우리의 양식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믿고 날마다 그분의 공급을 받아서 우리가 영적으로도 충만하고 육신적으로도 강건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라는 표현입니다. 이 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얼핏 보면 조건문 같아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먼저 사해 주면 그 다음에 그 사해 준 것으로 인해서, 그 공로로 인해서 우리를 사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게 이제 언어적인 차이가 좀 있는 것인데요. 아람의 특성상 이것이 동시적으로 사실은 일어나는 일이에요. 쉽게 말하면 무슨 말이냐면, 내가 어떤 사람을 용서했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용서해달라는 조건문이 아니라, 우리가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용서받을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 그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를 사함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깨달은 존재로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것을 믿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공로로 말미암아 아무 값 없이 용서받은 것처럼 나 역시 그 은혜로 용서를 하면서 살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취지로서 이렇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누구를 먼저, 사람을 먼저 용서하고 나서 내가 용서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의 근본적인 해결을 주님이 하셨던 것을 우리는 알고 믿기 때문에 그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상대방을 향하여 타인에 대해서, 원수에 대해서 용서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시험에 듭니다. 물론 이 시험은 하나님의 시험이 아니라 마귀의 시험입니다. 그러므로 유혹이 더 적합한 표현 같습니다. 이 땅을 살면서 유혹을 당하는데 그 유혹의 실체가 누굽니까? 악이라는 거예요. 악한 세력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늘 기도해야 될 게 뭡니까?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악한 세력들이 우리를 유혹한다는 것이죠. 믿음에서 넘어지게 하고 거룩한 삶을 못 살게 하는 그 거짓된 삶을 살게 유혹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분별할 수 있게 거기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건 사람의 힘으로는 사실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성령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통치할 때만 사실은 가능한 이야기들이죠. 그래서 결국은 주기도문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통치를 이야기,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때에 그리고 그것을 간구할 때에 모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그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으로 끝을 맺습니다. 이 모든 기도의 제목들, 이 모든 역사들, 이 모든 은혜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권세와 하나님의 영광이 그 모든 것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을 것입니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이 기도를 마치는 것이죠. 감사의 기도고 찬송의 기도인 것입니다. 주기도문은 결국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 하나님의 백성을 통치하게 될 때 거룩하게 살게 되고 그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살게 되고 이 땅에서 부족함 없이 살게 되며 영적으로 육적으로 강건하고 또 용서하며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발견하며 또 구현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도라는 것이죠. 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체험하고 우리가 주기도문을 어떻게 보면 주문이나 또는 습관적으로 할 때가 많은데, 오늘부터는 이 주기도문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우리가 생각하고 묵상하면서 이 은혜를 누리면서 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정체성을 확인하면서 이 주기도문의 그 감동적인 그 의미를 되새기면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고 세상에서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을 구하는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서 합당한 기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하나님, 이제 주기도문의 뜻과 내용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내 삶에 이루어지도록 더욱 간절히 성숙한 기도의 삶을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시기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날마다 성장과 성숙한 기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우리 한번 처음부터 함께 고백합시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예배합니다. 한 번 더 말씀 앞에서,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우리 안에 깊이 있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능력으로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뻐하라.